안녕하세요. 예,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지금 제가 지도를 좀 띄워놨는데, 저 여러분한테 이제 물건지를 좋은 물건이 나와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이 지도 한 장으로 그냥 말이 다 끝나버리는, 요 시청 앞쪽은 지금 그 역세권 개발하고 북부테크노밸리 개발이 좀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그 요렇게 섹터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옥정 그 2기 신도시, 지금도 이제 그 건설이 뭐 진행되는 곳도 있고, 덕정역은 큰 환승역이 300억짜리, 밑에 양주역은 100억대 그 환승센터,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그런 그 복합 환승센터가 생깁니다. 그리고 옥정 중앙역 7호선이 이제 올라오는 옥정 중앙역이 생기고요. 덕계역은 이용객이 되게 적어요. 2,000명 정도 이용을 한다고 그러는데, 양주역하고 그 덕정역이 이용객이 가장 높습니다. 이게 이제 경원선하고 연결이 돼서 영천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라인이고요. 그리고 그 수도권 제2외곽순환도로, 요게 이제 지금 일부 개통을 하고 또 이제 개통 중인 곳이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시가화 예정 용지라고 되어 있죠. 이쪽도 시가화 예정 용지. 여기 보면 고읍지구가 있고 삼숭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옥정 신도시가 있고, 땅이 여기가 좀 개발 섹터에서 딱 잘려가지고 벗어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 도시가 지금 종합병원이 안으로 들어온다고 하는데, 종합병원은 양주 시청 앞에 생기는 게 아니고 옥정 신도시에 종합병원이 생깁니다. 그럼 종합병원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그러면 여기 중심상업지도 좀 지금 되게 여기 빨간색으로 되니까 중심상업지인데 너무 적죠. 그러면 인구 대비해서 지금 주거만 엄청나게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시가화가 예정될 지역, 우리가 도시화가 진행될 가까이 있는 곳이 개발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뭐 초접근성으로 이제 되게 경계 부분에 있는 땅이거든요. 그래서 삼숭지구, 고읍지구하고 옥정 신도시 사이에 있는 이 땅들을 눈여겨봐야 된다. 여기 섹터의 밖에 벗어나 있는 이 산 밑에 있는 땅들은 어떤 그 전원주택 부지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중심상업지가 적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대박을 좀 꿈꿔볼 수 있는 땅이 옥정동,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물건지입니다. 물건지 위치는 요 정도 위치가 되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지만 요걸 보시면 좀 여러분이 보기 편하게 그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투자라는 것은 이미 도시가 형성이 되고 다 개발이 되고 난 다음에는 비싼 돈을 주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양주시를 이렇게 절반으로 갈랐을 때 이쪽은 산업단지 위주로 개발이 되는 거고, 이쪽은 주거단지 위주로 개발이 된다는 말씀을 상당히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일부 여기 있는 산들은 까이지는 않고 옆에 있는 땅들은 이미 그 인프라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산 옆에 붙어 있는 땅들은 개발이 제한적으로 이루어진다. 그런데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부근에 여기가 표시됐던 그 시가화 예정 용지인데, 이쪽에 보시면 이게 빈 땅이 있어요. 이걸 찍어 보면은 1096번지 옥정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도 지금 그 아파트가 들어오는 임대 아파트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금 임대 아파트가 들어오고 여기도 또 아파트가 또 들어와요. 2023년 1월에 이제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중심상업지가 이만큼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고읍지구가 있고 삼숭동 지구가 있는데 여기 빈 땅들이 어떻게 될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투자의 방향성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여기 나와 있는 이 땅은요, 설명이 뭐 필요가 없고 지금 현재 이제 그 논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laughs> 그냥 뭐 어떤 기획부동산들처럼 지금 안 되니까 서울에 있는 도로 지분 땅을 뭐 평당 막 500만 원, 600만 원에 팔고 뭐 당진 땅 뭐부터 시작해서 그 개발지하고는 완전히 섹터가 멀어져 있는 땅을 팔고 있는데 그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하시면 얼마나 땅이 괜찮은지를 여러분이 체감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건 제가 이제 여러분이 농지기 때문에 이게 외지인이 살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외지인이 여기 지역은 농지 허가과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농지 허가과에 이제 시청에 가서 문의를 하고 상담을 하는 결과 여기는 외국인 법인만 안 됩니다. 내국인은 우리가 다른 지역에 있어도 땅을 살 수가 있어요. 우리가 땅이 돈이 많다고 해서 다 땅을 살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가능한 땅이 종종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새로 이 땅을 사시는 분이 다시 농지증을 취득을 하고 농사를 지면 되는 겁니다.
자기가 짓기 힘들면 개발되기 전까지 현지 주민들한테 농사를, 땅을 놀리지 않고 농사를 짓게 만드는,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뭐 신경을 안 써도 되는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농사를 안 져도 괜찮았지만 법이 좀 강화돼서 농사를 꼭 져야지만 우리가 그 어떤 우려 지역들, 도시화가 돼서 우리가 성장관리 권역이라고 하는 것도 도시화가 이제 그 과밀 억제 권역이 그 과밀하다는 거는 너무 그 주거가 많고 이게 팽창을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게 그 몰려 있다. 그러면 과밀 억제 권역이 성장관리 권역에 있는 땅으로 그 개발이 되는 경우를 실사례적으로 좀 많이 봤습니다. 이 옥정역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2025년도에 완공, 장거리 사거리 교차로인데 여기에도 환승센터가 설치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옥정중앙역으로 해서 호수공원 쪽으로 해서 포천까지 이어지는 그게 2028년도에 끝나는 사업인데 일단 여기까지 오는데 2025년도가 걸리고 여기는 2026년도가 걸리기 때문에 땅은 대지, 전답, 임야 순서거든요. 그러니까 대지가 가장 좋겠죠. 전답이 그 다음이고 그 임야가 나중에 이제 임야는 환지 방식으로 개발이 될 경우에 땅을 많이 빼앗기기 때문에 그래도 그 땅을 뭐 7, 80% 땅을 뺏긴다고 하더라도 주거지로 받으면 그게 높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지금 그럼 여기를 지금 제가 찍어 놓은 이유는 바로 이 앞에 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이 땅이 그럼 토지이용계획에 뭐라고 되어 있냐? 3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3종. 옥정지구라고 되어 있고, 그 우리가 이 종이 1종, 2종, 3종으로 갈수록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그 임대주택이 들어서고 이쪽 옆쪽으로도 주택이 들어서고 이쪽엔 다 주거지가 형성이 다 됩니다. 중심상업지가 적기 때문에 이쪽으로 상업 기능을 좀 보강을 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거리에서 장거리 교차로까지 한 1km 정도 걸어가면 되는 거리고, 여기 위에 이제 중심상가까지도 거의 900m 정도만 걸어가면 되는 거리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나와서 뭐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는 상당히 부족하게 됩니다. 양주 역세권 개발하고 북부테크노밸리 개발에는 상업용지가 따로 별도 크게 빼놨기 때문에 상업 기능이 대폭 보강이 될 텐데, 이분들이 당장 가까이 있는 시설들을 이용하기가 불편해지기 때문에 이 지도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시가화 예정 용지로 확대해서 개발이 되면 이쪽으로 걸어 다닐 수 있는, 다 도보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 천변은 뭐 이제 그 천변 공원으로 이제 조성이 되겠고, 요런 쪽은 상업 기능, 우리가 근생 건물이 생길 가능성이 상당히 큰 땅이다.
이 땅은 지금 평당 300만 원에 하고 있는데요. 총 3필지인데 먼저 전화 오신 분이 기회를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그 땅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셔도 인터넷을 검색하든 밴드를 보던 그런 게 이제 많이 없어진 걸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사고 싶은 땅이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동안 유튜브를 못 찍었던 것도 그럴 만한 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개발지 옆에 붙어있는 땅은 이 개발 압력이 들어갈수록 더 상승이 되겠죠. 근데 그 반대로 개발 압력이 없는 지역에서는 우리가 토지 가격은 그대로 있습니다. 부동산 방향이 2022년도에도 공급을 늘리면 공급량이 늘어날수록 가격이 다운이 되겠죠. 그리고 아니 계속 규제만 한다고 그러면은 대규모 이제 우리가 서울에 이제 영혼까지 끌어서 집을 샀던 사람들이 폭락하는 사태가 2025년도에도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물가 상승하고 코로나 사태로 많은 분들이 어렵기 때문에 계속 규제만 가하고 세금을 올리면 정말 그 거품들이 빠지고 나면 이렇게 GTX로 연결된 양주 쪽이라든지 뭐 우리가 뭐 김포라든지 이런 뭐 용인, 그리고 이제 동탄 신도시 뭐 이런 쪽으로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게 되면 집 가격이 하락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교통망하고 도로망하고 그리고 개발 계획이 있는지, 그거가 가장 부동산에서는 핵심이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총 3필지니까요. 여러분한테 금액하고 평수에 대해서 자세하게 문의 주신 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옥정동에 있는 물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